텍사스주에 위치한 이민세관 단속국 수용소에서 스물여 명에 달하는 베네수엘라 출신 갱단 트렌 데 아라구아 갱단원들이 바리케이트를 설치하고 인질을 붙잡고 협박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같은 사건은 며칠 전 일부 이민자들이 수용소 운동장에 에스오에스를 적어 표시하는 사건 이후 발생했습니다. 국토안보부에 따르면 해당 갱단원들은 지난 사월 이십육일 침대 프레임으로 문을 봉쇄한 뒤 감시 카메라를 가렸으며 창문을 차단하고 변기를 막아 유닛 전체를 침수시키는 방식으로 시설을 점거했습니다. 이들은 아이씨 요원들을 인질로 붙잡고 상해를 입히겠다고 위협했습니다. 이들의 점거 시도는 수시간에 걸쳐 지속됐으며 수용자들은 아이씨 요원의 지시를 무시하고 봉기를 이어갔습니다. 이들 중 일부는 도와주세요. 우리는 테러리스트가 아닙니다. 본국으로 돌려보내주세요. 에스오에스라고 적힌 현수막을 펼쳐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번 사태에 대응해 국토안보부는 대법원의 십팔 세기에 제정된 적국 외국인법을 근거로 추방을 재개할 수 있도록 요청했습니다. 국토안보부 트리샤 맥러플린 차관보는 성명을 통해 이런 외국 테러 조직 구성원들을 아이씨 시설에 수용하는 것은 아이씨 요원, 직원, 그리고 다른 수용자들에게 심각한 위협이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갱단원들은 거짓 호소를 반복하며 죄가 없다고 주장하지만 이들은 사실 강간, 고문, 살인을 재미삼아 저지르는 최악의 외국인 테러 조직 갱단원들이라는 것이 밝혀진 사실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갱단원들은 엘살바도르 감옥으로 추방될 예정이었지만 대법원이 트럼프 행정부의 적국 외국인법 적용 시도를 일시 중단시키며 텍사스 수용소에 잡혀있는 상태입니다. 한편 한 수용자는 수감시설 내에서 진행한 언론 인터뷰를 통해 자신은 갱단과 아무런 관련이 없으며 자발적으로 본국 소환을 신청했지만 거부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휴대전화에 저장된 사진 때문에 갱단원으로 오해받았다고 주장하면서 단속국이 자신을 갱단원이라고 거짓 주장하고 있으며 본국 베네수엘라로 돌아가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KBTV 뉴스 주현우입니다.